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가장 핵심되는 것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아직까지 모든 분들이 이제 내 집 마련의 꿈을 갖고 계시긴 할 텐데 아직까지 그렇지 못해서 이제 전세로 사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사회초년생이신 분들도 이제 월세살이 지쳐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으고 거기다 이제 대출을 받아서 이제 전세를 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전세 대출을 받고, 그러려면 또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하고, 이렇게 해서 전세 대출을 받아서 이제 보증금을 지급하게 되는데, 잘못하면 이 전세 보증금을 날릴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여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언제 되냐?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급을 거절당하는 경우, 그래서 내가 이 대출받은 전세 보증금을 오롯이 다 갚아야 될 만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런 위험성이 있는 사례를 알려드리려고 오늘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전세 대출, 우선 이 구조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되냐? 약간 이 전세 대출이라는 게 어떤 대출인 것 같아요? 담보대출은 아니죠. 일종의 신용대출입니다. 근데 보통 어떻게 해요? 신용대출은 내가 대출금을 직접 받죠. 근데 이 전세금 대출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안 받아요. 누구한테 가느냐? 임대인한테 바로 갑니다. 근데 은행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나중에 임대인한테 받으면 되긴 하지만 혹시나 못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걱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어떤 경우에 대출을 해주냐? 보증이 있어야 돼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보증, 전세보증보험입니다. 근데 이 전세보증보험을 취급하는 게 세 군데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주택금융공사, HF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택도시보증공사, 보통 허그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서울보증보험공사, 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은행이 이 기관들의 보증을 들면 집주인이 대출을 못 갚더라도 이 보증보험회사에서, 아니 보증공사에서 먼저 대출금을 갚아주죠. 그러고 나서 집주인한테 구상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전세 대출은 바로 이 보증서가 있어야지만이 대출을 해주는 상품인 거죠.
근데 이 전세 대출은 근데 혹시나 이렇게 알고 계신 분도 있어요. 잘못 알고 계신 분 중에 뭐냐면 이거 혹시 다 집주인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전세대출 집주인 동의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보증기가 이게서 사실은 이걸 뭐 아예 은행들에게 집주인 동의서를 받지 말라라고 해서 강제적인 지침을 내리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집주인 동의 받아야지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전세대출 같은 경우에 보증만 다 하면 됩니다. 근데 바로 이 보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증보험공사에서 나 못 해주겠어. 그러니 네가 대출금은 네가 알아서 갚아 라고 한 사례라는 거죠. 예, 델피스칼라님, 집주인 동의서 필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채권 양도나 질권 설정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집주인 동의가 필요 없는 사안입니다. 혹시나 집주인이 이거 못하게 해주겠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아시겠죠? 집주인 동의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가 사례되는 사례가 뭐냐. 아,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둘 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저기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이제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고 그다음에 대출을 받아서 지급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세 기간이 보통 이제 2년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뭐, 그냥 집주인도 아무 말 없고 나도 그냥 특별히 뭐 딴 데 옮기고 싶지 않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그럼 어떻게 되죠? 묵시적 갱신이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 묵시적 갱신이 이 보증금 거절 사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보증이행 대상이 아닌 채무고, 이 전세대금 안심대출 보증 약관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보증이행 대상이 아닌 채무라고 해서 이게 좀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 보증채권자가 전세계약 기간이 만료된 후 주채무자와 체결한 새로운 전세계약의 채무. 그러니까 새롭게 만약에 끝나서 새롭게 전세계약 했다 그러면 예전에 기존에 그 보증된 게 그대로 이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새롭게 갱신해서 다시 계약 보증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내가 한번 옛날에 한번 그 가입했으니까 아, 그거는 뭐 이거 뭐 다시 갱신하거나 다시 가입하거나 하더라도 상관이 없겠지라고 가만히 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뀌게 되면, 만약에 갱신하게 되거나 아니면 계약을 다시 체결하게 되면 반드시 알려야 됩니다. 알리지 않아서 만약에 손해가 보면 이거에 대해서는 보증을 보증금 지급 안 하기도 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전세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갑자기 매매가 돼서 집주인이 바뀌는 경우 있죠. 이때도 반드시 알려야 됩니다. 알리지 않으면 이거를 이유로 해가지고 거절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집주인이 바뀌거나 아니면 갱신된 경우에는 새롭게 보증보험을 새로 뭐 추가로 다시 계약하거나 아니면 다시 계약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시니까 잊지 말고 꼭 요점 명시했다가 이 조건이 바뀐 이런 어떤 뭐 사정들이 바뀌면 반드시 보증보험회사에다가 도시보증공사에다가 연락을 하셔서 그 어떻게 되는지를 문의하시고 그 절차에 따라서 다시 가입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문제가 된 사안은 뭐냐? 약간 좀 어떻게 보면 특이한 사안일 수도 있는데 뭐냐면요. 임차인하고 임대인하고 예를 들면 1월 1일 날 계약을 했어요. 뭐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보증금, 잔금을 언제 지급하겠냐? 2월 1일 날 지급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임차인은 그 허그 보험을 가입하고 확정일자까지 다 받았어요. 근데 이 나쁜 임대인이 어떻게 했느냐? 임차인 모르게 매매 계약을 바로 동시에 진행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그 당일날 바로 그 새로운 그 신용불량자 C씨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매매 잔금 날짜 똑같이 2월 1일로 정한 겁니다. 결국은 뭐냐? 임차인이 구해지면 신용불량자를 구해서 명의를 이전시키는 방법이었던 거죠. 이걸 세입자 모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월 1일 날 원래 둘이 임대차 보증금의 잔금 지급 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잔금 다 지급했어요. 그다음 전입신고도 했어요. 그래도 뭐 당일날 뭐 등기부등본도 확인해봤더니만 아무 이상 없어요. 근데 그 임대인하고 매수인은 2월 1일 잔금 지급과 함께 등기 접수를 한 겁니다. 근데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이제 그 소유자가 바뀌었다는 거를 계약 만료 전까지 거의 뭔가 잘 모르고 있었어요. 계약 만료 전에야 이제 알아서 계약 만료 통보하고 보증금 회수를 하려고 했죠. 근데 어떻게 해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 새로운 매수인, 그러니까 새로 바뀐 집주인이 뭐라고 했어요? 신용불량자라고 했죠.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소도 모르겠어요. 근데 당시 뭐 임차인 같은 게 어떻게 했어요? 아까 허그, 보증보험에 가입했다고 했죠. 뭐 그러니까 뭐 보증금 뭐 대신 뭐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하고 있었죠. 근데 그래서 신청을 했더니만 어떻게 됐냐? 전세보증금 지급이 거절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절 사유는 전 임대인 B와 C 매수인 사이의 매매계약서가 필요하다는 게 이유였어요. 거기에 뭐냐면 이 그 특약상에 이 보증금이 새로운 그 매수인이 인수한다라는 특약, 즉 채무를 인수한다는 그런 특약이 있어야지만이 보증금 반환이 가능하다. 이렇게 답변했는데 이 임차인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둘 사이 매매계약 계약서 못 구하겠죠, 당연히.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입신고를 하면 효력이 언제부터 발생하죠? 혹시 아시나요? 당일날이 아닙니다. 그 다음 날이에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잔금일자가 2월 1일 날이었고 그래서 전입신고를 했다고 그랬죠. 그럼 효력 언제 발생합니까? 2월 2일 날 0시에 발생합니다. 그죠? 그런데 아까 소유권 이등기 잔금 매매대금의 잔금 날짜가 언제라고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2월 1일 날이라고 했죠. 그래서 등기까지 했죠. 소유권 변경이 언제 일어나느냐? 2월 1일 날 일어납니다. 그럼 뭐냐? 보증보험 가입할 때 당시에 임대인이 아닌 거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 전입신고하고 대항력 취급해야지만 효력을 발생하는데 그건 2월 2일 날이에요. 근데 2월 1일 날 소유자가 바뀌었잖아요. 다른 사람과, 그러니까 소유자가 아닌 사람과 지금 사실은 보험 계약에 가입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발생해버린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당연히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겠죠. 이게 왜 일이 발생하느냐? 소유권 이등기는 등기를 접수하는 날 바로 발생하지만 전입신고는 그 다음날 효력이 발생하는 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우리가 근저당권이 딱 부동산 등기부를 떼봤더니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전입신고할 때도 마찬가지로 전입신고를 했어요. 근데 바로 그 당일날 예를 들면 근저당권을 설정한단 말이죠. 그럼 근저당권은 어떻게 돼요? 그 당일날 효력을 발생하죠. 근데 전입신고는 그 다음날 효력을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선 변제권이 밀리는 겁니다. 근저당권이 우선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이걸 악용해서 사실 임대인이 불법적으로, 불법적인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간에 악용해서 그 목적물에다가 자기 소유물에다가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이런 악덕스러운 임대인들도 있기 때문에 그 단순히 지금 당장 근저당권이 설정이 안 돼 있네라고 안심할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 계약서에다가 특약사항으로 만약에 임대차 근저당권이 설정이 된다 그러면 손해배상을 하는 것으로 특약을 세워놓는 게 그래서 안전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나요? 전입신고 효력 발생일이 그 다음 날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예요. 이걸 자꾸 법으로 개정하자는 얘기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이게 바뀌지가 않았어요. 예, 진희 양호님께서 아이고 뭐 갑자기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생뚱맞는데 열심히 하는 모습에 따뜻해집니다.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예, 이런 칭찬들은 예, 뜬금없긴 하지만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전주인이 고의란 건이 사기 아닌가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기로 약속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다면 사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근데 그렇든 간에 요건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지 않더라도 그 다음 날에도 바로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 날, 그러니까 뭐 같은 날 이루어지면 전입신고는 그 다음 날 효력을 발생하기 때문에 늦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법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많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개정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항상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보더라도 아, 지금 없다고 해서 꼭 안심할 거는 아니고 혹시 바로 그 다음 달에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으면 바로 그때 문제 제기를 하는 게 조금이라도 빨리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이 될 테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나쁜 쪽으로는. 그래서 요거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좀 아시고 있다가, 그러니까 요거 전입신고 다음 날 효력 발생한다 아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냥 그 다음 당일날 발생하는 거 아니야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그 다음 날이라는 거 꼭 명심하셔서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한 가지 보너스로 하나 알려드릴 게, 혹시라도 이제 내가 지금 나 임대인이야. 그리고 내가 임대하는 물건이 여러 가지 있어. 뭐 이런 분들이 혹시나 있을 수도 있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제 문재인 정부가 도입했던 것 중에 이제 임대차 3법 중에 하나가 있죠. 전월세 신고제. 이게 시행일은 언제냐면 2021년부터 2021년 6월 1일부터 시행이 됐어요. 근데 계도기간 1년 동안은 이제 이걸 위반했을 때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계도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2022년 6월 1일부터, 아니, 5월 말로 끝나기 때문에 6월 1일부터는 원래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보증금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 30만 원을 초과하는 계약에 대해서는 임대료나 기간 등에 대해서 계약 조건을 지자체에 신고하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안 했을 경우에 과태료 100만 원 이상을 부과하게 돼 있는데, 이게 좀 약간 아직 이게 확실하게 홍보가 안 됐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는 좀 더 1년 연장하자, 이렇게 이런 얘기들이 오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연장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아직까지 이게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6월 1일부터는 원칙적으로는 과태료 부과 대상이다 라는 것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서 이거 홍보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라도 내가 임대인데 뭐 확실하게 6월 1일 전까지 만약에 이게 뭐 계도기간이 늘어나서 1년 연장되지 않는다고 하면 반드시 신고하지 해야 됩니다. 안 하면 만약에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좀 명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도 신고해야 돼. 이게 3천만 원, 6천만 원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는 다 신고하도록 돼 있거든요. 월 30만 원 초과하거나 아마 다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